캠핑클럽에서 이진이 방탄소년단 비티에스를 향한 일편단심 마음을 드러냈다. 지난 이십팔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캠핑클럽 삼 회에서 핑클 멤버들은 아침을 먹으며 좋아하는 아티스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이날 방송에서 핑클 멤버들은 아침 메뉴로 옥주현이 내려준 커피와 성유리가 만든 브리타 치즈 샐러드와 과일을 곁들여 먹었다. 잘 먹는 멤버들을 보며 성유리는 내가 다 했네라고 생색내며 귀여운 막내의 모습을 보여줬다. 이에 멤버들은 너무 맛있다, 신선하다라고 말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어 피아니스트 조성진의 연주를 들으며 성유리는 너무 좋다고 감탄을 했다. 이에 옥주현은 성유리가 조성진 피아니스트가 너무 좋아서 혼자 연주회에 갔다. 티켓 구하기가 어려운데라고 덧붙였다. 이에 성유리는 사인도 받을까 하다가 사인의 줄이 너무 길어서 포기하고 멀리서 보고 왔다라고 말하며 조성진을 향한 덕심을 드러냈다. 이어 이효리는 이진에게 너는 좋아하는 아티스트 없냐라고 물었고 이진은 비티에스라고 단호하게 얘기했다. 이효리는 대중 아티스트 말고는이라고 다시 한번 물었고 이진은 난 비티에스밖에 없다라고 다시 한번 비티에스를 향한 일편단심 애정을 보였다. 이효리는 이진 비티에스 팬들 업고 가려는 거 아니냐라고 농담을 건넸다. 이어 성유리는 시대의 흐름을 잘 타 비즈니스라고 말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이진은 이를 반박하며 아니야. 나 비티에스 너무 좋아. 나 요즘 푹 빠져있다. 요즘 비티에스는 이런 의상 입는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의상을 어필했다. 지난 방송에서부터 비티에스의 팬임을 밝혀온 이진의 덕심이 또 한 번 돋보이며 웃음을 안겼다. 제이티비씨 캠핑클럽은 매주 일요일 오후 아홉 시 방송된다. 캠핑클럽 이진이 롤러스케이트장에서 넘어졌다. 이십팔 일 밤 방송된 제이티비씨 캠핑클럽에는 경주 시내 투어를 간 핑클 이효리, 옥주현, 이진, 성유리의 모습이 그려졌다. 스케이트를 탄 이효리는 떠날 때는 자연스럽게 가야 되라며 살랑살랑 자연스럽게 스케이트 타는 법을 알려주었다. 이에 이진은 이효리의 뒤를 이어 따라갔고 어설픈 모습을 보이다 결국 과당 넘어졌다. 이진은 나 쳐다보지 마.
무릎 보호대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어쩐지 하고 싶더라고라며 멋쩍어해 웃음을 자아냈다. 서울관광재단 대표 이재성이 에스케이텔레콤과 제휴를 맺고 지난 이십육일부터 인공지능 에이아이 스피커 누구 엔유지유를 통한 서울관광정보 제공 서비스를 시작했다. 누구 이용자가 비짓서울이라는 서비스명으로 아리아, 비짓서울에서 강남구 축제 추천해줘라고 말하면 음성으로 관광정보를 안내한다. 서울관광재단은 여행정보 사이트인 비짓서울 브이아이에스아이티에스오엘은 서울의 축제, 행사 정보부터 관광객 참여 소통형 이벤트, 서울 영상 콘텐츠, 서울 티오피 십 시리즈, 명소, 추천 코스, 한류 관광, 도보관광 및 공연, 호텔 예약 서비스 등 서울 관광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 연간 천만 명 이상 방문자 수를 기록하며 여섯 개 언어 국문, 영문, 일문, 중국어 간체, 중국어 번체, 러시아어로 서비스 중이다. 재단은 앞으로 서울에서 꼭 가봐야 하는 열 곳 알려줘, 방탄소년단이 서울에서 자주 찾는 곳은 어디야? 시티투어버스 코스 가격 알려줘 등 서울관광 정보를 확대 및 제공할 예정이다. 변동현 서울관광재단 관광 엠아이씨이 본부장은 오지 시대에 맞춰 에스케이티와 함께 서울의 관광 정보를 제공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기쁘다. 앞으로도 관광객이 원하는 더욱 다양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지난 주말 방탄소년단 유튜브 공식 채널 방탄티비 비에이엔지티에이엔티비에서 자이민스 셀프캐머라는 제목으로 방탄소년단 지민의 셀프카메라 영상이 공개돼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영상에서 지민은 음악방송을 준비하는 대기 시간에 소파에 누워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는 모습으로 카메라를 응시하며 작은 것들을 위한 시 Boy with Luv를 흥얼거리곤 자신이 비춰지는 모습을 요리조리 살피더니 멋쩍은 듯 환한 웃음을 지어 보였다. 이어 지민의 솔로곡 Serendipity Serendipity가 흘러나오며 몽환적인 눈빛으로 카메라를 응시하는 그의 모습에 팬들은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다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 또한 카메라가 멀어지려 하자 지민이 카메라를 붙잡으며 가지 마요, 가지 말고 여기 있어요.
팬분들이 저만 볼 수 있게 여기 있어주세요라고 말해보는 이들을 설레게 했다. 이어 나른한 표정으로 노래를 흥얼거리던 지민이 양볼에 난 여드름을 콕 집으며 자꾸 생겨서 고민이라는 말과 함께 어렸을 적 지민의 아버지가 여드름이 난 그의 얼굴을 보고 지민에게 건넸던 말을 회상하며 팬들에게 공유하기도 했다. 지민은 매력적인 눈빛으로 카메라를 응시하며 누워있는 상태에서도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미모가 빛을 발하자 삼 분이 채 안되는 짧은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공개 하루 만에 이백만 조회수를 가뿐히 돌파했으며 실투요정다운 면모를 보이며 전 세계 사십일 개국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는 등 엄청난 반응을 일으켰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일본 콘서트 일정을 끝으로 휴식기에 돌입했으며 팔월에 개봉 예정인 방탄소년단 세 번째 영화 Bring the Soul the Movie가 예매율 일 위를 기록하며 흥행 청신호를 밝혔다. 뉴스 해설자이자 팔로워 백이십만, 구독자 육백사십만에 이르는 미국 유튜버 필립 데프랑코 필립 디프랑코가 썸네일에 방탄소년단 지민을 언급해 화제다. 필립 데프랑코가 이십육 일 업로드한 영상 타이틀 구글에 오천만 달러의 가입, 방탄소년단 버서스 브이엠에이, 임플란트 리콜, 트럼프 베토, 뮬러의 썸네일에 방탄소년단 지민이 올려졌다. 방탄소년단 팬들이 반가워하며 지민의 팬이냐? 는 질문에 필립 데프랑코 필립 디프랑코는 트위터 계정에 나도 다른 애들처럼 방탄 덕후인 척해서 관객몰이해야 하는 거 아는데 난 말 그대로 방탄에서 제일 인기 멤버를 구글링 한 것뿐이야 라며 재치 있는 답으로 웃음을 선사했다. 미엘리트 데일리 노엘 편집장은 알티와 함께 필립에게 조심해라 핑크머리의 순수한 소년 지민에게 당신도 곧 나처럼 빠질 수 있다고 말했다. 한편 완구 전문기업 손오공이 비티에스 패션돌의 국내 정식 판매가 이십팔 일 일부터 시작된다고 밝혔다. 비티에스 패션돌은 정식 판매에 앞서 한국과 미국을 포함 전 세계에서 사전 예약 판매를 시작했다. 사전 예약 판매는 시작일로부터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최고의 글로벌 파워 아이콘의 면모를 드러냈다. 예열을 마친 비티에스 패션돌은 정식 판매를 통해 흥행 가도를 이어나갈 전망이다. 세계 최대 규모의 완구사 마텔의 글로벌 제품들은 순차적인 절차를 거쳐 국내에 출시되는 경우가 대부분인 반면 비티에스 패션돌은 이례적으로 한국을 사전 예약 국가에 포함하고 최초 배송을 진행했다. 특히 한국 내 비티에스 패션돌 유통은 국내 완구 유통 일 위인 손오공이 도맡아 성공적인 결과를 낼 수 있게 적극 지원할 계획이다. 온라인 이커머스 시장부터 대형 유통 채널까지 채널별 최적화된 마케팅과 탄탄한 유통 역량을 적극 활용. 방탄소년단 인형 론칭 소식에 오랫동안 제품 출시를 기다려온 소비자들에게 빠르게 전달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국내 정식 판매는 이십팔 일부터로 지마켓 등 온라인 쇼핑몰에서 동시에 시작되며 이십구 일 전국의 주요 대형마트와 편의점 등 온 오프라인 채널로 점차 확대될 예정이다. 비티에스 패션돌은 방탄소년단의 아이돌 뮤직비디오에서 영감을 받아 패션 콘셉트를 구현한 방탄소년단의 공식 인형 제품으로 마텔의 프리미엄 바비 컬렉션에 버금가는 퀄리티와 완성도를 자랑하며 약 십일 점 오 인치 이십구 센티미터의 크기의 열한 개의 세분화된 관절은 여러 동작들을 자유롭게 구현하는 디테일을 보여준다. 판매가는 각 이만 팔천 원으로 최고의 퀄리티와 가격 경쟁력을 겸비해 소비자들의 소장 욕구를 자극한다. 손오공 관계자는 비티에스 패션돌은 시대의 이슈나 화제의 인물을 인형으로 제작하는 마텔이 사용한 첫 아시아 아이피 지식재산권인 만큼 방탄소년단만의 개성을 그대로 살리고자 했다. 실제로 해외 토이쇼에 공개된 실물 비티에스 패션돌을 본 소비자들의 반응은 에스엔에스에 공개된 사진 이상의 퀄리티에 하나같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본 많은 소비자들이 비티에스 패션돌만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